삶의 무게에 지칠 때 잠시만 저와 함께 해주세요. 진주에 담긴 교훈이 여러분의 관점을 바꿔줄지도 모릅니다. 서양에서는 딸이 결혼할 때 어머니가 진주를 선물하는 전통이 있었죠. 이 영롱한 눈물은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인생의 고난과 눈물을 상기시켜주는 동시에 그 눈물이 얼마나 가치 있는 것으로 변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죠. 진주는 조개 안에 들어간 작은 모래알에서 시작됩니다. 조개는 이 물질을 진주층이라는 물질로 감싸죠. 시간이 흐르면서 진주층이 겹겹이 쌓여 모래알은 아름다운 진주로 변하게 됩니다. 조개처럼 우리도 인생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, 즉 모래알을 만납니다. 이러한 어려움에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그것은 소중한 경험이 될 수도 있고 그저 짐으로 남을 수도 있습니다. 조개가 모래알을 감싸기 시작할 때 얼마나 고통스러울지 상상해 보세요. 하지만 조개는 굴하지 않고 고통을 귀한 것으로 바꿔냅니다. 우리도 인생에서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. 어려움을 받아들이고 그 과정을 통해 성장할 때 우리는 값진 것을 만들어냅니다. 바로 회복력과 믿음의 증거죠. 믿음으로 그 모래알을 감싸 안아 빛나는 진주로 만들어 보세요.